라모네, 준비됐지? 출발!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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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신기해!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단풍잎처럼 색깔이 변하는 디즈니카 color change play 세트가 우리를 찾아왔어요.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홈을 따라서 쭉 열어주면 여러 가지 처음 보는 것들이 나와요. 이게 컬러를 체인지해주는 세트라고? 과연 라모네도 꺼내볼게요. 짠! 오! 위에는 빨강색이고 밑에는 노란색인 라모네인데요. 라모네의 색깔이 바뀐다고요? 한번 color change play 세트를 만들어 볼까요? 회색 바닥에다가 알파벳 A가 써 있어요. 껴주세요. 그러면 1층이 완성이 됐고요. 물 받침대를 바닥에 깐 다음 1층을 넣어주고요. 2층을 홈에 맞춰서 하나씩 꼭 껴줍니다. 홈에 맞춰서 낀 다음 홈을 올려서 여기에 맞춰주세요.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돌려서 미끄럼틀을 연결시켜줍니다. 오, 밑에는 수조도 연결시켜주세요. 짜잔! 멋있는 color change play 세트가 완성됐어요. color change play 세트를 가지고 놀기 위해서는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이 필요해요. 먼저 뜨거운 물을 이 욕조에 부어볼게요. 친구들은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꼭 엄마와 함께 해야 돼요. 라모네, 준비됐지? 출발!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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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신기해! 근데 꺼낼 수가 없어. 너무 뜨거워서. 이번에는 아주 아주 차가운 얼음물을 담아볼게요. 라모네, 이번엔 내가 다른 색깔로 변신시켜줄게. 친구들, 어떤 색깔로 변할까요? 오! 우와! 라모네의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 짜자잔, 친구들! 순식간에 빨강색으로 변했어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하기도 하고 노란색으로도 변하게 하는 라모네를 가지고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지금부터 함께 들어볼까요?
단풍잎을 줍자. 으쌰으쌰 으쌰으쌰. 이렇게 떨어진 낙엽 정리해두면 우리 칭찬 많이 받겠지. 엄청 많이 모았다. <laughs> 이제 이것만 정리하면 끝나겠다.
시, 휘, 시,
슝! 어, 뭐야? 우리가 다 정리해둔 낙엽을? 어, 방금 뭐가 지나갔냐, 크롱? 엄청 빠른 빨간색 자동차가 지나갔던 것 같은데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어. 아, 정말 속상하다, 크롱. 힘들게 주운 건데. 이 대체 누구야?
우걱우걱. 우걱 우걱 우걱. 위유, 슝슝슝, 후, 후, 슝, 슝.
빵빵. 어쩌지? 이렇게 도로 사정이 안 좋아서 빨리 아이들을 데리러 가야 되는데. 미안. 내 차가 고장나서. 스푸키, 어서 나를 데리고 가줘.
잠시만. 나도 급한데. 폴리, 어떻게 좀 해봐.
어쩔 수 없어, 얘들아. 잠깐 견인부터 하고 기다려봐.
부릉부릉 슈. 부릉부릉부릉 슈. 우 슈.
뭐야? 너 거기 안 서?
폴리, 어떻게 된 거야? 방금 뭐가 지나가지 않았어?
엄청 위협적이었다고. 하마터면 나 다칠 뻔했어.
나도 봤어. 아, 근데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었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쌩쌩 달리지? 저렇게 다니면 위험한데.
빨간 차가 짓궂은 장난을 하면서 마을을 휘젓고 다니고 있어.
이러다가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닌가 몰라.
라바, 어쩐 일이야?
어?
뭐라고? 너희 음식들도 다 망가뜨렸다고? 빨간 라바처럼 생긴 빨간색이었다고? 폴리, 진, pororo, 크롱 무슨 일이야? 우리 신고할 거 있어서 왔다, 크롱. 글쎄, 우리가 오늘 간만에 좋은 일 하려고 낙엽 엄청 엄청 많이 주워놨는데 글쎄 빨간색 차가 와가지고 슝 하고 다 망가뜨려버렸어. 어찌나 화가 나던지. 그 빨간색 차 좀 잡아줘. 안 그래도 우리 그 차가 누군지 계속 탐색 중이야.
미안해, 얘들아. 빨리 내가 범인을 잡아야 될 텐데. 아, 근데 아무리 봐도 그런 차가 안 보인단 말이야.
얘들아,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헬리? 뽀로로랑 크롱네 집에 빨간색 자동차가 온통 낙서해놨지 뭐야? 뭐라고? 또 빨간색 자동차라고? 아, 대체 누구지?
어? 라모네잖아. 안녕, 얘들아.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우리 지금 범인을 물색 중이다. 범인? 무슨 범인? 글쎄, 우리 낙엽을 다 엉망으로 만들어둔 범인.
우어어어어어. 지금 그 범인이 잘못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온 동네를 다 망가뜨리고 있다고. 아, 그래? 동네를 휘젓고 다니는 빨간색 자동차가 있단 말이지? 아, 도저히 누군지 알 수가 없어.
바보들. 아무도 내가 그 빨간 자동차인지 모르잖아? <laughs> 재밌다. 너희들은 평생 찾아다녀도 나인지 절대 절대 모를걸. <laughs>
아, 정말 답답해. 범인을 못 찾으니까 정말 속이 너무너무 타는걸? 캡, 미안한데 나 얼음물 좀 갖다 줄래? 진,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 꿀꺽 꿀꺽 꿀꺽. 엄마야! 엄마야! 아니, 저건? 그럼 얘들아, 난 이만 가볼게. 슝. 진, 나 좀 다녀올게. 붕, 슝.
히히, 바보들. 내가 그 빨간 자동차인 줄은 아무도 모르겠지. 히히. 변신하는 건 엄청 간단하다고. 차가운 물로 샤워만 하면 되지롱. 이렇게. <laughs> 이게 내 본 모습이지. <laughs> 장난을 칠 땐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신을 했다가 다시 친구들 앞에선 슈, 슈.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신을 하면 아무도 못 알아보지. <laughs>
거기 꼼짝마! 역시 너였어. 이런, 어떻게 알았지? 얼음물에 네 색깔이 변하는 걸 보고 뒤따라왔지. 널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어. 난 그냥 조금 재미나게 장난친 것뿐이라고. 네 장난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얼마나 고생하고 위험에 처했는지 몰라? 그럴 의도는 아니었어. 순순히 날 따라가는 게 좋을 거야. 그럴 순 없어. 난 아무 잘못 없다고. 우, 꼼짝 마. 거기 서라고. 둥둥둥 슝.
싫어 싫어. 저리 가.
거기 서지 못해, 라모네.
뜨거워, 뜨거워. 폴리 살려. <laughs> 날 잡다가 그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날 잡으려고 하지 말라고.
라모네, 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역시 폴리 여기 있었구나. 얘들아, 이쪽이야. 삐뽀 삐뽀 슝.
여기랜다, 크롱. 얼른 와, 뽀로로.
난 아니라고. 정말 아니야. 지금 네 모습을 보고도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 뭐라고? 언제 이렇게 내 색깔이 빨갛게 변했지? 라모네, 순수히 항복하고 내려오는 게 좋을 거야. 아니면 너 진짜 크게 벌 받는다. 알았어, 갈게. 잘못했어, 얘들아. 정말 미안해. 난 그냥 너무 재미있어서 그만. 폴리, 정말 나 체포당하는 거야? 너무 심한 장난을 쳐서 이대로 그냥 넘기긴 힘든데. 그럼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그동안 라모네가 장난이 심했으니까 일주일 낙엽 청소에 음식물 정리, 그리고 도로 정비까지 다 할 수 있겠어? 뭐라고? 그걸 다 해야 된다고?
아니면 뭐 체포되던가.
아니야. 나 다 할 수 있어. 내가 다 원래대로 돌려줄게. 아니, 색깔이 바뀌는 자기의 재능을 친구들 괴롭히는 데 쓰다니 정말 라모네는 너무했네요. 우리 친구들은 라모네처럼 색깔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어떤 색으로 바뀌고 싶나요? 유라한테 살짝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